노아는 그런 그런 이야기들을 기, 그런 축구 역사를 어떻게 그렇게 잘 알게 됐어?
너 뭐라? 그 노을이가 좋아하는 책. 뭔데? 친구칭 책? 아니, 뭐지?
형은 이렇게 노엘이 생각을 많이 하네.
어, 예.
오싹오싹 무서운 이야기.
이따가 읽어, 이따가.
좀 무서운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안개마을.
너무 어린이랑 강아지가 뛰어서.
알았어. 노엘아, 어제 아빠가 일찍 왔을 때 노엘이 그거 조립하는 거 혼자서 했지?
어, 조금.
얼마큼 했어?
근데 내가 어려운 걸 계속 하다, 뭐?
조금 했어? 응. 응. 좋은 게 줘, 책.
그리고 뭐야? 물속에 들어가있다고 짜고다가 한 거 아니지. 그냥 얼굴만 보고 깨고다. 좀 무섭지 않아?
응, 이거 좀 무서운 이야기인데.
나 일 번 내가 일
그래서
이는 못 봤다.
노엘이가 조립을 잘하는 모습이 엄청 이제 형아같이 생각됐어.
원래 어디
그거 되게 어려운 건데 노엘이가 잘 찾아서 하더라고, 조립을.
나와.
노엘이? 노아? 노아 동생을 잘 돌볼 땐 형아 같고 노엘이가 양보하고 노엘이가 오히려 형한테 양보할 때도 있지. 그때는 노아가 노엘이가 형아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어.
나
음, 노아 근데 노아는 열심히 하는 모습이 진짜 멋진 것 같아. 근데 꾸준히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
뭔가?
응?
나
노아 근데 골프는 요즘 꾸준히 안 하는 것 같은데?
네. 한 시간에
그러니까.
진짜
음.
이제 그 조용히 계시다가 끝나자마자.
이번 주 토요일에 아빠랑 다시 재대결이잖아, 그치?
아, 맞다.
이제 노아야, 대결하지 말고 자신의 기록을 깨는 걸로 하자. 노아 그때 구십사였나? 구십오였나? 구십오지. 아빠는 백십오, 노아 구십오. 그럼 아빠 백을 깨는 걸로. 알았지?
아빠.
그래서 노아, 그 노아의 열심히 하는 모습 칭찬하고, 엄마는 지금 새로운 거 카드 디자인하는 걸 하고 있는데 아빠가 봤을 때 정말 멋진 디자인을 해서 그걸 칭찬해. 진짜 신기했어.
아빠 백십오 개.
그걸 칭찬하고, 어제 회사에서 어떤 사람이 속상한 일이 있었는데 아빠한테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그 사람도 하나님을 믿거든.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이 멋있었어.
아빠는 어제 일찍 와서 음, 내가 줄넘기 하는 거 허락해준 거 칭찬하고, 엄마는 아주 멋진 거리를 만들어서 어, 나한테 줄 것 같아서 칭찬하고, 음, 노엘이는 어제 늦게 잠들었을 때 아빠가 형아 옆으로 옮- 노엘이를 옮겨줬거든?
어?
그래가지고 형아 노엘이 많이 안고 꼬집었어. 그래서 노엘이 그걸 칭찬해.
나빴다.
아빠가 노엘이 형아 옆에 있더니 형아가 노엘을 엄청 사랑스럽게 안아주고 형아 이불도 덮어버렸어.
싫어, 그래도.
그래서
응,
너 혹시 꿈에서 노엘이 막 이렇게 발로 이불 찼어?
응,
그때 형아 맞았어.
응, 알았어.
그래서 뭐라 그랬어?
왜? 내가, 그- 너 잘못하잖아.
그래도 맞아.
아니야, 괜찮아.
저희 꿈에서 안, 음, 근데 내가 꿈에서 사는 거 못 건데? 어, 뭐지? 귀신이, 설마 투명 인간이 내 발 막 움직인 거 아니야?
이제 노엘이는 어, 노아야, 엄마랑 다른
나 엄마 했어.
다른 사람.
사람? 음,
학교에서 친구나 아니면
음, 한우리 선생님은 나에게 독서 신기한 것들을 많이 알려줘.
아,
나중에 뭐가 돼?
한우리 선생님은 옛날에 살던 고향에 댐을 만들려고 했대. 그런데 거기는 산이 낮아가지고 댐을 만들려면은 그 선생님이 하는 말 다 물로 해야 됐대. 그래서 선생님 그 말을 떠나서 과천으로 간
노아는? 노엘이는?
아, 아빠는 어제 얘랑을 칭찬하고, 형아는 어제 아니 어제 뱀 주사위 게임을 해준 걸 칭찬하고, 내 노엘이 주사위 놀이를 해준 걸 칭찬하고, 엄마는 멋진 카드를 만들어서 나에게 여덟 살 되면 선물 줄 것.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상행이 형아는 나랑 많이 놀아주는 걸 칭찬. 응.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칭찬할 게 많고 감사할 게 많은 하루가 되게 해주심을 미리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주님께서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불만을 가지고 더 가지고 싶어하는 저희가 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베푸는 우리 가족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 사십삼 편. 오 하나님, 나의 결백을 변호해 주소서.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향해 내 사정을 변호해 주소서. 거짓말하는 사람들, 악한 사람들로부터 나를 건져 주소서. 주는 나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내가 울면서 다녀야 한단 말입니까? 왜 내가 원수들의 박해를 받아야 한단 말입니까? 주의 빛과 진리를 보내주소서. 그것들로 나를 인도해 주소서. 그것들이 나를 주의 거룩한 산과 주님께서 사시는 곳으로 인도하게 하소서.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내 기쁨, 이미 즐거움이신 하나님 앞에 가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오 내 영혼아, 어찌 너는 어찌하여 그렇게 슬퍼하는가? 왜 그렇게 속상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내가 나의 구원자시며 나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찬양할 것이다. 이거 여기 같이 다시 읽자. 오 내 영혼아, 너는 어찌하여 그렇게 슬퍼하는가? 왜 그렇게 속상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내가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찬양할 것이다. 누구를 찬양한다고? 맞아, 그분은 하나님.
끝났어?
끝났어. 빨리 끝났지. 자, 이제 무, 기도손 기도 무릎.
네! 네!
힘든 일이 있을 때 속상한 마음이 들면 화가 나고 괴롭히고 싶은 마음이 먼저 들기는 해. 누구나 다, 그치? 노아도 그럴 때가 있지. 다른 사람을 때리고 싶을 때도 있고, 그 사람한테 나쁜 말을 하고 싶을 때도 있고, 짜증 낼 때도 있지. 근데 그럴 때 눈을 감고, 눈을 감고 크게 숨을 쉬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 거야. 그러면 진짜로 금방 나아져. 오늘 그런, 오늘 혹시 그런 짜증나는 일이나 속상한 일이 있을 때는 꼭 그렇게 해보자. 알았지? 그래. 노엘이 일어나서 기도서 기도문. 누가 먼저 할 거야? 기도서 여기 가까이 와. 동생. 아니, 형아 먼저 한대. 하- 하고 싶은 사람 먼저 하라고 그래. 아니, 노아 그건 다른 사람은 하면 안 돼. 알았지? 하고 지금 기도 먼저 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였어? 그럼 노엘이 먼저 해. 알았지?
음, 주님이 아주 고마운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니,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학교를 다니고 집에 와서 줄넘기를 하면서 속상하거나 짜증, 짜증이 나거나 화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저희, 저희가 심호흡, 눈 감고 크게 심호흡을 하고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다른 사람의 짜증내거나 속으로 나쁜 마음을 가지거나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먼저 기도하고 주님께 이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을 다윗처럼 고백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편안한 마음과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마음속 깊이 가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노아야, 일요일에 주라.